어? 너무하네. 안녕하세요. 좀 괜찮으세요?
지난번엔 정말 고마웠어.
근데 아줌마는 여기 매일 나와 계시는 거예요? 저번처럼 위험해지면 어떡하시려고. 네? 그게 사실이에요?
말도 마. 김떡순처럼 큰 가게가 우리같이 조그만 가게 앞까지 들어와 장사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버티냐고.
신문사나 방송국에 알려보셨어요?
해봤지. 근데 소용없었어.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 아무도 들어주질 않아.
들어주지 않으면 듣게 하면 되잖아요.
어?
뭐 하는 거야? 아줌마 기사에 사람들이 관심 가지게 할 방법을 찾았어.
현빈 사칭 가짜 연기 학원 성행? 사람들이 아줌마 기사 보게 한다면서 왜 현빈 기사를 올려?
아, 진짜. 알았다. 빨리 오기나 해라. 헌빈치기나 해야겠다.
사람들은 혼빈 관련 기사를 좋아하니까 먼저 이걸로 이 신문을 보게 하는 거야.
어? 헌빈 사칭?
일단 들어오게 되면 반드시 1인 시위 아줌마 기사를 보게 될걸?
응?
오이에!
우와. 실종신고? 선배님, 이 실종신고 선배님이 접수하셨어요?
아이고 오순경아, 지금 실종 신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저기 대장님 상태 안 보이냐고.
아휴, 그래 좋아. 내가 그만두면 되지 뭐. 관둔다 관둬.
대장님, 갑자기 왜 그만둔다는 말씀을 하고 그러세요?
그 자네들 들으라고 그런 건 아니야. 아휴, 떡볶이집 폭파 사건 그거 일어난 지가 언젠데 아직 털끌 만한 실마리 하나 못 잡고 있잖아. 우리 지구대를 없애고 다 시골 파출소로 내려 보낸다나 뭐. 아이고, 시골 좋지. 공기도 좋고 다들 시골 좋아하지?
네. 아니요.
저거군. Fantastic October. 저 녀석이 1인 시위하는 사람들을 잡아오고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잡아온 사람들은 지금 어디에 있지?
바로 저기입니다.
역시.
오순경, 뭔가 알아낸 것인가? 이상.
이것 봐봐. 폭발로 사라진 떡볶이집이 있던 골목엔 어김없이 어김떡순이 생겼어. 이게 무슨 뜻이겠어?
경쟁자를 미리 없앤다. 이상.
그래, 맞아. 우리 반 1등이 아파서 시험을 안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1등하는 거잖아.
1등을 한다고? 그럼 오순경이 2등이었다는 말? 설마?
아니, 뭐 내가 꼭 2등이라는 말이 아니라 뭐 저기 뭐 아무튼 김떡순 사무실로 가서 조사해봐야겠어. 저 그러니까요. 거래 내역서하고 매매 계약서만 보여주시면 돼요.
네네, 경찰님, 영장 가지고 정식으로 오십시오.
정식 조사는 아니고요. 그냥 단순히 업무상 협조를 부탁드리는 거예요.
네네, 경찰님, 협조하기 싫으네요.
아니, 뭐 이렇게 깐깐해. 이거 분명히 냄새가 나.
어허, 쪼꼬봇, 그만 짖고 이리 와요. 자꾸 짖어대면 아니, 또봇 트랜스포메이션.
네, 드디어 아저씨를 구했는데요. 빨리 피하지 않으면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고마워요, 또봇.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방심하는 순간 오징어 다리가 1+1이 됐습니다. 저도 1+1을 무척이나 좋아하는데요. 지금부터 나 또봇알의 멋진 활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차차차차! 여러분은 지금 또봇알의 우렁찬 함성을... 어? 깜짝이야!
노 교수님, 다친 데는 없으세요?
이 정도는 끄떡없어요. 잡을 수 있었는데.
식탁 위에 올려놨잖아, 유부초밥.
어?
유부초밥을 먹으라니까.
엄마다!
그 된장국하고 저... 어? 어머, 얘 괜찮니?
아! 엄마. 어? 이거 엄마다!
엄마!
여기 노마 엄마가 갇혀 있는 거야?
응.
여기가 뭐 하는 덴데? 얘들아, 저길 봐. 저건 그 오징어 발?
아, 뛰어! 노마야! 어? 노마야!
딩요!
아!